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경영학과 GTM 전공에 다니고 있는 18학번 염승환이라고 하고 현재 기숙사만 3년을 거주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건축학과 16학번 최태준이고요. 현재 자취만 횟수만 따지면 5년 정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기계자동차공학과 18학번 박영진이라고 하고요. 1학년 때는 기숙사 살았었고 지금은 통학하고 있는 학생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화공생명공학과 17학번에 재학 중인 홍준식이라고 하고요. 쉐어하우스는 한 2년 반 정도 살았고 지금은 자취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다들 왜 <laughs>
어, <laughs> 새내기한테는 딱히 그렇게 추천하지 않는 것 같고요. 처음에는 집으로 이제 친구들 불러서 좀 놀고 그래야지 좀 더 잘 놀 수 있는데 기숙사는 이제 부르면은 바로 퇴사예요. 뭐 안 걸리면 이제 없는 일인데
그죠?
안 걸리면 없는 일이다.
예. 그렇죠. 근데 규정이 있으니까 조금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고 뭐 추천하는 거는 이제 뭐 자기가 고등학교 때부터 뭐 기숙사 생활을 많이 해서 괜찮다. 혹은 자기는 사는데 너무 좀 무던한 편이라서 이렇게 스트레스는 받지 않고 오히려 돈을 좀 아끼고 싶다. 그런 분들께 기숙사를 추천하고 있습니다.
하숙은 제가 사실 무딘 편이어가지고 불편해하고 이런 타입은 아닌데 아무래도 하숙이 방이 분리되어 있는 게 그냥 한 집에 그냥 방으로 분리되어 있는 형태이다 보니까 소리에 민감하신 분들은 옆방 소리가 좀 잘 들리는 편이거든요. 근데 그런 거를 굉장히 불편해하는 사람들은 불편해할 수 있고, 그리고 좀 그러니까 개인 공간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런 사람들은 이제 문 열고 나오면 누가 이렇게 앞에서 밥을 먹고 있고 막 그런 게 적응이 안 될 수도 있어요. 저는 굉장히 좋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냥 앉아가지고 일어나셨어요. 뭐 드세요? 맛있겠다 이러면서 여기가 같이 먹고 그냥 능청스럽게 앉아가지고 아 나는 뭔가 그 MBTI의 I다 그런 사람들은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 좀 E다 이런 사람들은 좀 좋은 그런 게 있죠.
해당 거주 형태를 살 때 주의할 점 혹은 꿀팁은? 일단 집 알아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일단 내가 부동산에 발품을 많이 팔아서 조금 괜찮은 집, 조금 좋은 집 뭐 이런 거 막 유튜브 찾아보면은 뭐 다른 그런 거, 그죠? 그런 거 팁 같은 게 있거든요. 막 밤에 뭐 안 시끄러운 찾아봐라. 근데 그런 게 조금 중요해서 4층을 한번 산 적이 있는데 엘리베이터가 없는 그거였어요. 근데 괜찮네, 뭐 이 정도 운동이지 하다가 이제 진짜 몸이 피곤하고 지친 날에 이제 4층 올라가기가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.
통학의 어떤 주의사항과 꿀팁은
통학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1교시 때 갈 수 있냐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.
아 맞죠.
네, 막 3교시 때는 뭐 1시간 걸려도 갈 수 있다 막 하면서 뭐 좋다 막 하면서 이제 뭐 풍경도 볼 수 있고 뭐 친구들과 같이 하교도 하고 이제 그런 이상적인 걸 꿈꾸는데 이제 1교시 때 7시 때 일어나서 이제 준비를 하고 1시간 동안 갈 수 있냐를 따져봤을 때 한 학기 동안 이것을 할 수 있냐를 꼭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해당 거주 형태에서 살면서 가장 인상 남는 기억은?
음.
인상 남는 기억?
본가에서 학교에서 한 10분 정도 뭔가 해야 되는 일이 있었어요.
음.
네, 뭐 예상하셨겠지만 10분을 위해서 2시간을 왕복하는 배보다 배꼽이 커져버리는 이제 이런 사태가 벌어집니다.
음.
꼭 기억하세요. 10분을 위해서 2시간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냐. 꼭 생각하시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저는 이제 1학년 1학기 때 성리막사를 살았었는데 아시다시피 거기가 4인실에 방이 이제 침대방, 공부방 나뉘어 있어요. 근데 처음에 이제 친해진다고 저희끼리 모여서 좀 이제 과자랑 뭐 음료수랑 먹다가 네, 절대 술은 안 먹었고요.
음. <laughs>
아무 말도 안 했는데.
<laughs> 아닙니다, 아닙니다. 그래서 이제 <laughs> 두 명 정도는 이제 먼저 들어와서 잤어요.
아무 말도 안 했는데. 음.
그래서 저랑 이제 지금 제일 친한 애 두 명 이제 뭐 게임도 하다가 뭐 하다가 이제 자러 들어가려 했는데 거기서 누가 실수로 침대방을 잠갔나 봐요. 그래가지고 이제 저랑 그 친구는 그때 한겨울이어가지고 보일러 키는 법도 그때 보일러 침대방에 있거든요.
맞아요.
음.
그래가지고 이거 어떡하냐 어떡하냐 하다가 그냥 바닥에 이제 가방 깔아서 베고 과잠 받은 거 이제 이렇게 하고 그러고 이제 덜덜 떨다가 1교시 겨우 일어나서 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
다음날에 뭐 정의의 철퇴를 내렸나요?
아, 아직 안 친해서 철퇴는 못 내렸고 나중에 좀 갈궜습니다. <laughs>
질문 1. <laughs> 집에서 학교까지 걸리는 시간은? 어.
준비됐습니다. 1학년 때 기숙사 살았었거든요.
음.
그래서 저도 이제 그 행복함을 압니다. 막 9시 수업이면 8시 50분에 이제 막 일어나서 그냥 부시시하게 해서 가서 수업 듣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일단 눈 떴는데 8시 50분이다.
음.
그러면 일단 끝난 거고요.
음.
또 이제 1시간을 잡아요. 잡는데 이게 이제 우리 학교가 다니시다 보면 이제 알겠지만 공릉역까지 오는 것까지가 첫 번째고 공릉역에서 들어오는 게 그게 진짜 전쟁입니다.
맞아요.
이제 버스가 가끔 그냥 지나갈 때도 있고 또 잘 안 다녀요.
예, 맞아요. 음.
좀 들쑥날쑥한 게 그게 굉장히 단점입니다.
해당 거주 형태 말고 다른 거주 형태를 선택한다면 저는 무조건 자취를 해보겠습니다.
음.
<laughs> 진짜 무조건.
왜 그래, 왜 그래?
일단 제가 군대를 빼도 3년을 계속 기숙사에서만 살았고 고등학교 3년도 기숙사를 살았어가지고 제 집이란 게 없었어요,
음.
거의 달인이네요, 그러면.
여태까지. 아, 그렇죠. 거의 기숙의 달인.
아, 기술에 대한 <laughs> 어감이 좀. <laughs>
<laughs> 그냥 부러워요, 되게. 예.
음.
걔는 그냥 냉장고에서 술 꺼내갖고 마시는데 난 술도 못 마시고.
저 초대하면 쫓겨나고 막 그러니까요.
초대하면 쫓겨나고.
저도 사실 고르라면 전 통학을 고를 거예요. 좀 가까운 통학을 하고 싶어요.
아.
이게 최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.
그냥 날로 드시려고 하는 거네요.
비슷하죠?
뭐 날로 먹으면 좋죠.
좋죠.
예, 편하면은 좋고 뭐 밥도 이렇게 좀 돼 있고 빨래도 좀 이렇게.
날라가면 좋죠.
한 달 혹은 한 학기 생활비는?
저는 일단은 월세가 고정적으로 50 정도 이제 제가 매달 이제 월세로 나가고 많이 쓰면 70만 원 정도 쓰는 것 같고 뭐 보통 60만 원, 50만 원, 60만 원 선으로 쓰는 것 같아요, 그냥.
식비는 뭐 밥 나오니까 요리 해봤자 이제 뭐 컵라면 2개 사와서 섞어 먹는 그 정도 수준이 이제 요리고.
오. 굉장히 요리 잘하시는 거예요.
<laughs> 예.
꿀조합을 뭐
그러니까 자취랑 크게 다를 게 없는데요, 그 정도면.
뭐 기분 좋으면 이제 핫바도 하나 사와가지고. <laughs> 예, 그렇죠. 오늘 이 정도 써도 되겠는데?
하동식으로 살짝 이렇게.
오케이, flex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고 평균 10 정도 잡으면은 뭐 생각보다 많이 안 나가는 것 같아요.
저는 따로 집이 이제 사는 데가 있다 보니까 월세가 안 나가서 거기에 들어가는 돈을 조금 더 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7, 80 정도 썼던 것 같아요. 좀 약간 지금 생각하니까 제가 오히려 좀 이렇게 사치 부리면서 놀았던 것 같네요, 또.
오히려 더 놀 수 있다.
네, 그리고 또 밥이, 그러니까 집밥을 많이 먹는다라고 얘기를 하긴 했지만 막상 학교에 와 있으면 점심은 사 먹어야 되잖아요, 일단.
노는데 돈을 쓸 수 있다. 아, 그쵸.
그러다 보니까 밥값이 사실 막 이렇게 많이 막 붙거나 이러진 않더라고요. 교통비도 또 무시 못하죠, 그리고. 거의 10만 원 가까이 나옵니다. 맨날 쓰고 하면은.
오. 도시락을 싸고 다니는 건 어떤가요, 혹시?
도시락이요?
네.
좀 절약을 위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
밥솥에 있는 거 그냥 탁 해가지고 그냥 반찬 싹 집어넣고.
사오고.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
그럼 어디서 먹어요?
그니까요.
화장실?
에,
아, 먹을 데가 없네.
국물 소리 내면 안 되는 거 알죠?
단무지
단무지 빼고.
단무지
빼고.
<laughs> 예.
빼고 씹히는 거 안 되고 약간 죽 같은 걸 먹어야 돼요.
그러니까 안 되겠네.
그렇게 나중에.
그리고 갑자기 궁금한 게 이제 기숙사 되게 오래 사셨잖아요.
네.
객식 얘기를 해서 그런데 본인이 굉장히 그 기숙사의 달인이잖아요.
아, 그렇죠.
그러니까 <laughs> 아니, 되게 굉장히 흡족하시는, 나 달인이야. 다 물어보세요. 나는 예, 그 정도는 뭐 하는 달인이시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이제 그 기숙사식을 신청하면은 좋은지, 그러면 어디가 가장 맛집인지.
저는 사실 다 똑같다고 느꼈는데 뭐 말하기로는 KB 식당이 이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원래 뭐든지 잘 드시는 편.
예, 저 원래 잘 안 먹어가지고.
아,
이게 기트아이 달인.
<laughs>
아,
이게 예.
아,
고1 때부터 다져져가지고 일단 무조건 대전제는 자기가 아무리 아침형 인간이라 하더라도 아침을 선택을 하면 안 돼요.
적응을 굉장히. 아침형 인간이어도 아침을 선택하면
예,
공감합니다.
안 된다.
공감합니다.
절대 하지 마세요, 진짜로.
그쵸, 그쵸. 왜요? 왜요?
이게 뭐 자기가 정말 아침 일찍부터 활동하는 사람이더라도 아침밥 먹고 나가는 그 시간 무시 못 하거든요. 아침에 또 졸려가지고 이렇게 또 먹으면 시간 그것도 쓰고 가지고 일단 점심 저녁을 신청하고 저녁 그 다음이 저녁만 신청을 하는 걸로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
아,
주 식사 방법은 학식, 요리, 배달 등. 예, 저는 그럼 기숙사식 꿀팁으로 한번.
아, 또 있어.
오, 아직도
아직 풀지 않은, 아직 이렇게 보따리가 있어.
아까 밖에 쌓여있던 게 보따리였네.
아,
그냥 이야기 보따리였네 그냥.
그렇네. 역시. 아.
네, 일단 처음에 그 식당 아주머니랑 좀 막 친해진다까지는 아니어도 좋은 인상을 주는 게 중요해요.
아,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해요.
인사를 한다.
얼굴을
에이,
아,
타야겠네요.
안녕하세요, 어머님. 아, 오늘 정말 밥 맛있겠네요.
안녕하세요.
뭐 이렇게 하면서.
또 이제 해가지고 또 이제 밥을 뜨는데 이제 반찬 같은 게 맛있는 게 나오면은 사실 이러면 좀 뒷사람한테 민폐기는 한데 저는 이제 식판을 봤잖아요.
국그릇 쪽에다가 뭐 제육볶음, 뭐 치킨 뭐 이런 거 이제 그럼 이제 국은 어떻게 들고 가냐? 그냥 들고 가요.
아, 손을 들고
예, 아,
아니, 뭘 들고 가. 뭐 스케일이 다르신데요?
네. 아니, 달인이니까.
아, 맞네.
일부러 조금만 뜬 다음에 먹고 나서 또 한 번 더 먹어주면은 아줌마들이 진짜 좋아해요. 더 먹어, 더 먹어, 더 먹어. 그렇게 하면서 이제 좀 친해지고 뭐 가끔씩 간식 같은 것도 찔러 주시기도 하는데
간식을 찔러.
자취하면 근데 보통은 사 먹는 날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. 제일 많이 먹는 거는 요즘에는 이제 거기 정문 쪽에서 내려가다 보면 굴다리 콩나물국밥이라고 있거든요. 거기가 괜찮아요. 거기가 맛있어요. 그래서 저는 거기 좀 많이 가는 편입니다, 요즘에.
밥을 이제 먹을 때 식당을 고를 때 전 좀 약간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. 약간 집에서 먹을 수 없는 것들을 좀 돈가스 이런 거? 튀김 요리 이런 거 이제 못 튀기잖아요.
삼겹살 같은 거 집에서
삼겹살 좀 힘드니까 이제 그런 거를 밖에서 주로 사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웬만하면 그 통학러들은 집에서 식사하고 오시는 게 이제 유일하게 아낄 수 있는 좀 그게 다 술값으로 이제 쓰이거나 자기 개발을 위해 쓸 수 있는 비용으로 아낄 수 있는 거예요.
네? <laughs>
<laughs>
자기 개발
자기 개발하는 거 좋죠.
그렇죠, 그렇죠. 아낄 수 있습니다.
저는 이제 많이 아시다시피 진로마트가 사실 굉장히 싼 편이에요. 자주 해먹는 사람이라면은 엄청 많은 걸 묶어가지고 싸게 팔 때가 있어서 그런 거를 고르는 거 괜찮고, 중랑천 그 건너편에 트레이더스랑 이마트랑 같이 있는 그곳이 있단 말이에요. 아시죠? 이렇게 엄청 많이 파는데 좀
네, 그죠.
맞아요, 맞아요.
가격이 싼 그거. 자취하는 친구들끼리 만약에 그러니까 냉장고에 넣을 공간이 없다 그러면은 애들한테 나눠가지고 이렇게 사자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
나눠가지고
자, 해당 거주 형태의 장점은 이라고 하네요. 장점.
거주형태의 장점.
아침 1교시를 이제 그 통학하다 보면은 바쁘게 사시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근데 저는 이제 되게 게을렀거든요. 막 그런 분들을 보면서 아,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아야겠다 막 이렇게 하는 보면서 네, 동기부여 받고 오늘 하루 공부할 활력을 얻고 이제 이런 게
Motivation. 따로 영상을 찾아볼 필요가 없다.
살아있는 유튜브죠.
예. 쉐어하우스의 장점은 이제 남들한테 뭐 해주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문 열었는데 이제 누구 밥 먹고 있으면 <laughs> 이제 저는 이제 한 끼 먹을 때 계란 후라이를 되게 많이 먹는데 그분 뭐 한두 개씩 더 얹어주면서 이거 같이 드시라 하고, 그래서 뭐 오늘 뭐 몇 개씩 하세요? 뭐 같이 물어보고, 그게 또 드리면은 나중에 또 이렇게 와요.
그쵸, 그쵸.
거기 또 거실에서 또 술 좀 먹으면서 막 이런저런 얘기하고, 그리고 그러다 보면은 되게 그 고급 정보들, 식견이 넓어진다? 그런 거? 사람을 잘 만나게 되면 되게 좀 다른 얘기인데, 있다 보면은 사람들의 그 생활 패턴이 들려요. 어느 분은 무슨 요일에 언제 씻으니까 그때 빨리 일어나야겠다. 뭔가 나만의 그 미션을 <laughs> 하나하나. <laughs> 그런 재미가 있어요. 쉐어하우스.
되게 즐겁게 사시는 모든 거 이제 막
저는 굉장히 그렇게 예, 재밌게 살아요.
그러니까요.
공용 냉장고가 또 있거든요.
네네.
열어봤을 때 아, 이건 누구 반찬일까? 먹어보진 않아요. 물론 먹어보진 않고 이제 그러니까 추측을 해놨다가 나중에 그 사람 그거 먹는 거 보면 아, 맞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뿌듯해하고 또
문 여는 거에 엄청 재미를, 문 열고 나가는 냉장고 문 열고
뭐 하세요?
제가 문 여는 거 굉장히 좋아해요.
약간 모든 걸 열어보는 재미가 있는 그런.
예, 예. 그래서 아까 문 닫혀 있을 때 굉장히 서운했어요. 닫혀 있으니까 열고 싶은데 안 열리니까. 예, 저는 그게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
속상하네.
예.
아무래도 제일 큰 게 건물들이 좀 가까워요. 밥도 그냥 밥이 아니라 또 영양사님께서 이제 하나하나 고려해가면서 짠 그런 거를 또 맛있게, 그쵸, 심혈을 기울여서
기숙사 살다 보면은 코 고시는 분들 한 번쯤 만나보셨을 거예요. 그럴 때 뭐 어떻게 하시는지 좀 궁금하긴 해요. 어떻게?
이제 버즈 껴가지고 노캔하고 자는데 근데도 막 소음을 뚫고 들어온다거나 그러면 이제 2차적으로 저는 이렇게 깨면 안 돼요.
네.
베개를 살짝 끝을 탁 하고 하면 이제 얘가 그래갖고 깨거든요. 근데 몰라요, 걔는.
아.
그럼 그냥 바로 침대로 올라가려고 그러면 들키니까 바닥에 바로 눕고
<laughs> 오.
해가지고 좀 이제 잠잠해지면 다시 올라가고.
그게 또 있네.
네.
친하니까 가능한 거죠?
그죠?
아, 친한 얘랑 살 땐 그랬어요.
그러니까 사나우는 사람한테 하면 바로 뭐야 이씨 하면서 바로 예.
<laughs> 네.
그런 재미가 또 있다. 그 미니게임 같이.
깨우고 이제 안 걸리기.
<laughs>
자취는 그냥 나만의 공간이 있다? 이게 제일 큰 장점 아닐까요? 그냥 여기를 다음에 들어올 사람들에게 이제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이제 내 공간을 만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어질러도 뭐라 할 사람 사실 없고. <laughs>
어질르면 뭐라 하시는 분이.
아, 계시죠?
<laughs>
매일 집밥, 매일 외식. 저 같은 경우에 매일 집밥이면 제가 하는 거잖아요. 손 좀 많이 가긴 하잖아요. 외식으로 가겠습니다.
저는 일단 매일 집밥을 선택을 할 것 같아요. 항상 자극적인 것만 먹다 보면은 맛있는 걸 먹어도 맛있지 않고 자극적인 걸 먹어도 자극적이지 않더라고요. 그러다가 한번 집밥을 해 먹었는데 정말 간단하게 먹었거든요. 밥에 김치에 계란 후라이 먹었는데 저 심지어 계란 후라이 먹을 때 소금을 안 쳐 먹어요. 딱 먹는데 막 뭔지 알죠? 그 퓨어한 뭔가 순수한 단맛? 순수한 단맛.
아,
담백한 뭔가 그런
예, 그런 게 느껴지더라고요.
그쵸, 그쵸, 그쵸.
집밥을 진짜 막 쭉 먹고 가끔 한번 그런 외식을 하는 게 좀 더 좋지 않나.
밥도 잘 나오고 또 친구랑도 친해질 수 있는 단체 생활하는데 좀 불편함이 없는 분들께 저는 추천을 드려요.
자기가 원하는 모습대로 조금 꾸밀 수 있고, 그리고 자기 뭐 편한 공간에서 쉬고 싶은 약간 그런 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것 같아요, 저는.
집을 기본적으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했으면 좋겠고요. 그다음에 1시간 반, 1시간 이상 걸리는 분들은 절대 하시면 안 되고.
<laughs> 그 방을 알아보는데 좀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본인이 긴급하게 방을 들어가야 되는 경우가 있을 때 선택을 하면 좀 좋은 것 같고요. 사람들을 좀 알아가는 그런 거에서 재미를 느끼는 사람들이 선택을 하게 되면은 좀 좋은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